네, 이 판하고 육 대 육 갈 거예요. 내가 집중해서, 집중해서 샷을 쏘기 위해서 화장실을 갔다 왔어.
리장 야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빨리 끝낼 수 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바를 거야. 야, 진짜 삭제빵 할래? <laughs> 삭제빵 하자.
전투 시작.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보여준다. 아나 유저의 에임을. 보여준다. 아나 유저의 에임을. 천천히 한 발씩 쏘자. 천천히 한 발씩. 천천히 한 발씩. 님 hi.
어이,
님 hi.
야,
님 hi.
안녕하신가?
아, 왜 안 받아줘, 인사를. 인사하는 거임.
반갑. 야,
그리고 그거. 아니, 씨. 아!
점수 영 대 일.
응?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응? 아니야, 아직 두 판이나 남았는걸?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아직 두 판이나 남았는걸? <laughs> 내가 이길 수 있어. 내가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 아, 달빛 왕자님 어서오세요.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나는 충분히 바를 수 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매치 포인트.
에임을 어떻게 고정을 해. 내가 옴닉이야?
에임을 고정할 수 있었으면 난 플래티넘에 가 있겠지. 내가 에임을 고정을 못하니까 지금 이 티어에 있는 거야. Hi.
안녕하신가. 이거 신사를 졌군.
Go go.
반갑군.
아! 아, 이상해! 얘들아, 이상해! 얘들아! 얘들아, 이상해! 얘들아! 얘들아, 이상해! 얘들아! 얘들아, 이상해! 얘들아! 총이 안 맞아! 이상해! 얘들아! 얘들아, 이상해! 총이 안 맞아! 얘들아! 얘들아! 아!
패배.
얘들아! 얘들아! 이상해! 총이 안 맞아! 얘들아!
최고의 플레이.
얘들아, 이상해! 총이 안 맞아! 안 돼! 안 돼! 이대로 끝날 순 없어. 이대로 끝날 순 없어. 너 기다리셈. 너 기다리셈. 기다려. 기다려봐. 님 기다리셈. 이대로 끝날 순 없어. 이대로 끝날 순 없어. 이대로 끝날 순 없어. 님 레디. 님, 님 기다려. 한, 한조 전에. 한조 전에. 나 이대로 끝낼 순 없어. 이대로 끝낼 순 없어.
리장 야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조 전에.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기다려. 빨리 해! 이대로 끝낼 순 없어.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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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 이러, 이렇게 지고 끝낼 순 없어. 난 고였다. 난 고였다.
전투 시작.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나 반드시 죽일 거야. 반드시 죽일 거야. 반드시. 이렇게 지고 끝낼 순 없어. 나 이렇게 한 판도 못 이, 한 판도 못, 못 이기고 끝낼 순 없어. 내가, 내가 쟤한테, 쟤한테 질 순 없어. Hi.
반갑군. 안녕하신가?
와가.
승리.
봤냐?
점수 일 대 영.
봤냐고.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봤냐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삭제해라. <laughs> 삭제해라. 애송이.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명예가 따르.
야, 내가, 내가 한조는 고였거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내가 한조가 고인, 고인 사람이야. 내가 고이나 못해 썩은 사람이거든? 삭제해라, 애송이. 탑이 넘어가니, 넘어가니, 넘어가니.
반갑군.
고고.
안녕하신가?
탑이 넘어가니, 넘어가니, 넘어가니. 나와, 빨리. 봤냐?
완.
삭제해. 삭제하라고! 삭제해라, 애송이! 봤냐?
최고의 플레이.
<laughs> 아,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너무 신나요. 아, 지금 육 대 육 하려고요. 음, 똑같은 영웅도 환영. 이걸로 하고, 설정에서 모드는, 모든 모드, 아니야. 쟁탈 끄고, 점령 끄고, 호위 끄고, 아, 섬멸전으로 해서 이 라운드만 호위 끄고, 그 다음에 영웅은 맥크리만 켜놓고, 전장은 모두 끄고, 리장 정원. 아니야, 리장 야시장이었구나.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아, 그리고 설정에서 대기실에 육 대 육으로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맞아요? 들어오세요. 뽀록 아니야. 야, 뽀록 아니야. 뽀록이 두 번이나 터지냐? 뽀록이 두 번이나 터질 리 없지 않나. 안 그런가? 하.
경보가 왜 없어? 나 경보 있는데? <laughs> 아, 뭐래. 아, 뭐래. 아, 뭐래. 아, 아, 아. 네. 오만 원 맞죠? 네. 아까 계좌 주신 걸로 보내드릴게요. <laughs> 다들 왜 안 들어와?